요즘은 일단 조리원에서 스텔 조기교육 있고 유치원에서는 스텔 방송이 필수 이수 교양 과목이라더라.
<laughs> 조리원. 야, 뭔 조리원이야.
엄마랑 같이 보니까 괜찮아.
조리원에서는 애들이랑 소통도 안 하는데 뭐 해봤자 머리 씻겨주고 그런 거밖에 더 많냐? 아, 태교로 스텔 방송 틀어준다고? 이야, 진짜 엄청 도움되겠다. 그지? 기대할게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만약에 리코가 아니라 다른 여자와 함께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고 그렇다면은 태교는 꼭 리코로 해줘. 리코가 다 말할게. 치코 사실 너네 아빠 나 좋아한다. <laughs>
이거 순애 아니야 유.
그거 알아요? 그 이혼 변호사 내용 보면은 거기 안에 그 내연남 내연나들이 이제 막 각자 또 고소당하면서 서로 하는 말이 꼭 그 말이래.
의도치 않은 숨겨진 비밀 들켰다.
아, 제가 먼저 꼬셨다니까요? 저 여자가 먼저 꼬셨어요. 이런 말이래. 난 가서 말할 거야. 치코가 먼저 꼬셨다니까요? 아니, 치코가 먼저 꼬셨다니까요?
리코가 먼저 꼬셨잖아.
아니, 치코가 먼저 꼬셨어. 리코가 먼저 꼬셨어? 내가 먼저 꼬셨다고? 언제?
리코가 눈웃음 살살 치면서 꼬셨잖아.
말해봐. 언제 몇 시 몇 분 몇 초 나는 말해줄 수 있어.
이건 나 제가 먼저 꼬셨다니까.
처음부터?
리코가 유튜브에서 오파 애교로 꼬셨잖아.
내가? 언제? 오빠! 오늘 학교 개교기밀이라 불시구만 왔는데 이러면 너무 속상해. 내가 먼저 꼬신 게 아니라 치코가 먼저 이렇게 먼저 막 어?
어떻게 피해요?
리코 귀여워 하면서 이렇게 시그널 보내줘가지고 리코가 그거 받고서는 아 뭐야 나 치코한테 그러면 앞으로 꼬셔도 되겠지 하면서 이제 막 그랬던 건데 하트 시그널이었는데 너네가 먼저 좋다고 했는데
나 데뷔 한 달 전에 점쟁이가 말해줘서 그때 반했다.
네가 먼저 지코 꼬셨잖아.
그러니까
몰라 몰라, 안 들리 안 들리. 리코가 먼저 꼬셨어.
함부로 귀엽다고 하지 말라고!
리코가 먼저 꼬셨어. 무지개 반사, 피라미드 반사, 블랙홀 반사.
착각하잖아! 착각하잖아! 착각하게 만든 거야! 그러면 지금 나 착각하게 만든 거야? 먼저 꼬신 거라고 생각했다고. 귀엽다고 그러니까 내가 착각한 걸로 알잖아.
이요망하.
착각 아니라고? 아니 왜 인정을 못해? 치코가 그만큼 매력이 있다는 건데 왜 인정을 안 해줘?
착각 아니야. 리코 귀여워. 애교로 꼬시고 개그로 꼬셨잖아.
<laughs> 리코가 더 매력 있다고?
인정해.
착각이야.
우리가 리코 먼저 좋아했는데.
아니야. 나도 치코 좋아했어. 했어. 아, 아니 과거형이 이제 그때는 좋아했고 지금은 사랑하니까.
얘 부끄럽다 크크.
<laughs> 왜요? 부끄러우면 안 돼요? 사람이 부끄러울 수도 있지. 리코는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, 지금?
부끄러워하는 거 기억 이응 이응 기억 이응 이응.
리코도 부끄러워할 수 있잖아요. 응?
그래서 와이프랑 이혼하면 되는 거지?
<laughs> 야, 잠깐만. 이미 꾸렸으면 그냥 거기에 충실해. 살짝, 살짝쿵 바람만 피자. <laughs> 살짝 바람만 피자. 아, 바람 한번 조금 피면 어때? <laughs> 스냅버 아니었냐고? 아니, 나 오늘부로 독해질 거야.
아빠 이 여자 누구야?
나 독해지기로 했어. 바람 피자. 너 나 아니면 안 되잖아.
다 제조기 리코.
바람 피자. 도망가자. 응?
정실인 줄 알았는데 불륜이었네.
<laughs> 뭔 불륜이야. 아이, 근데 리콘 순애 좋아하긴 해.
이제부터 내 배경화면은.